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가평 흥부농부TV입니다. 여기는 1급수 계곡입니다. 오늘은 다슬기를 잡아볼 생각입니다. 저하고 함께 가보시죠. 자, 완전한 봄입니다. 오늘은 1급수 계곡 와서요, 다슬기를 잡아볼 생각입니다. 이게 보시면은 이게 다 다슬기입니다. 쫙 있죠, 여러분. 자, 다슬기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급수 계곡인데요. 자, 다슬기가 많이, 많이 있습니다. 큰 것만 잡고요, 작은 건 안 잡을게요, 여러분. 이제 보면 왜 다슬기인다고. 자, 크죠, 여러분? 놓고요. 자, 보십시오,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보이십니까, 이렇게?
보이네요.
이렇게 해서 다슬기를 잡는 겁니다. 큰 것만 잡겠습니다. 천천히 잡으시면 돼요. 다른 분들보다 빨리 와야 되만 다슬기를 잡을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있고. 보이십니까? 아주 쫙 있어요, 아주.
까만 게 다 다슬기네요.
다슬기에다. 자, 많이 안 잡고요, 먹을 만큼만 잡겠습니다. 이게 얕은 쪽으로 보시면은, 자, 보십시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네, 보이네.
이렇게, 다슬기. 크죠? 큰 것만 잡겠습니다. 크죠, 여러분? 이 다슬기를 잡아다가 집에다 좀 놓고요, 하루 정도 놔둔 다음에 빼고 드셔야 돼요.
작은 것은 다 놔둘게요, 여러분. 자, 다슬기 효능은 네이버나 넌 유튜브에 검색해 보시면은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아주. 어우, 다슬기 많다, 아주. 여기 다슬기가 많이 나오는 시간은요, 저녁 시간에 좀 많습니다. 밤에 오시면 많이 잡아요. 오. 자, 다슬기 보십시오. 장화 신고 그 다음에 다슬기 잡으실 때는요, 항상 수심 확인하시고 들어가셔야 돼요. 깊이를 모르기 때문에 큰일 납니다. 보이십니까? 이게 다슬기입니다. 어우, 예, 크죠, 여러분? 요거 다 이렇게 쏟을게요, 여러분. 자, 보십시오.
순식간에 많이 잡았네.
야, 엄청 크다. 어허. 자, 이렇게 비치면서 잡으시는 거야. 자, 보십시오. 여기 모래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거 그냥 드시면은 모래 때문에 못 드셔. 요거를 하루 담근 다음에 도끼를 뺀 다음에 드셔야 됩니다. 자, 30분 잡았는데 그럼 먹을 만큼 잡았어요, 여러분. 보십시오. 어휴, 많죠, 여러분. 이 정도면. 이 정도면 많이 잡았잖아요, 여러분. 와, 다슬기 난 진짜 널렸다, 그냥. 널렸어, 널렸어. 와, 야, 넌 3,000원 투자해갖고 다슬기 많이 잡네. 항상 수심은 확인하셔야 돼요.
어허. 자, 시청자 여러분, 먹을 만큼 잡았습니다. 요거는 이제 하루 담근 다음에 내일 다슬기 된장국을 끓여 먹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어저께 1급수 계곡에서 다슬기를 잡았습니다. 다슬기를 잡아갖고 된장 다슬기 국을 만들었습니다. 자, 한번 먹어볼게요, 여러분. 자, 시골에 사는 맛입니다. 한번 국물부터 맛 좀 볼게요.
많이들 끓으셨네요.
자, 한번 떠볼게요. 구름부터. 와, 끝내준다. 와, 시원하다. 어우, 다시 한번. 어우, 시원합니다. 시원해. 어우. 자, 세주. 어우, 오늘 날씨가 비가 온다 하더라고요. 그래갖고 한번 이제 다슬기를 했습니다. 다시 한번요. 어우, 한번 떠볼게요, 여러분. 자, 보십시오. 자, 자, 떠갖고요. 그렇습니다. 국물 놓고, 자, 다슬기요. 다슬기를 빼겠습니다. 이렇게 다슬기 빼놨다가 좀 식은 다음에 더 먹을게요, 여러분. 자, 야채부터. 맛있다. 자, 쇠주 한 잔 먹고요. 어우, 어이씨, 국물. 쇠주에는 국물도 좋죠. 아, 비가 오니까 막걸리 생각이 나네요. 어우, 좋다. 먹어볼게요, 여러분. 야채가, 이 다슬기가 우러나서 야채의 맛이 끝내줍니다, 아주. 그리고 옛날 어린 시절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이쑤시개를 딱 봐갖고요. 이렇게 낀 다음에 이렇게 딱 뺍니다. 이렇게 꽂아서 이렇게. 아, 왜? 요 돌리면 이렇게 나와요. 요게 다슬기입니다. 자연산 다슬기. 좋다. 자, 이것도 한번 먹어볼게요. 똑같이 이렇게 이쑤시개 한 다음에 돌리면, 빙그르 이렇게 돌리면은 다슬기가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요거. 자, 소주 한 잔 먹고요. 어우, 어이쇼! 어우, 좋다. 자, 국물도 건더기도 먹겠습니다. 야채요. 야채 이제 부추하고요. 그 다음에 호박도 넣고 된장만 끓였습니다. 맛 끝내준다. 자, 이렇게 다슬기는요, 이렇게 뺐다가 나중에 이제 생각날 때 슬슬 하나씩 이렇게 빼먹으면 돼요. 알을. 자, 보십시오. 이쑤시개입니다. 딱 보시고 꽂은 다음에 빙그렁 이렇게 꽂고, 이렇게 해서, 이거 안 나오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리면 이렇게 딱 나오는 거예요. 이게 청정계곡에서 흙내가 전혀 안 나요. 정말 맛있습니다. 이거.
소주 먹고요. 어우, 정말 맛있습니다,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도 한번 1급수 계곡 오셔갖고 다슬기 잡으셔갖고 된장국 끓여 한번 드셔보세요. 정말 맛있습니다, 아주. 다슬기보다도 국물 맛이, 국물에 우러나서 야채들이 정말 맛있어요, 여러분. 자, 소주 한잔 먹겠습니다. 으아, 시원하다. 좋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동영상 시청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가평 흥부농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